생방송 오늘 저녁 부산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서효원입니다. 지금까지 시군구 단위로 발송하던 재난문자를 오는 25일부터는 읍면동 단위로 송출 권역을 세분화해 꼭 필요한 주민에게만 보냅니다. 이에 따라 불필요한 재난문자 수신이 대폭 줄어들 것으로 보이는데요. 예를 들어 부산 민락동 공사장에서 화재가 발생했다면 부산시 전체에 재난문자를 보내는 게 아니라 민락동에만 발송할 수 있게 됩니다. 또 호우로 부산 동천이 범람할 위험이 있다면 동천 하구 인근의 동구 범일동, 부산진구 범천동, 남구 문현동으로 발송 대상 지역을 정해서 보낼 수 있게 됩니다. 네, 생방송 오늘 저녁 부산입니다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재난 문자 소식으로 문을 열어봤는데요. 이와 관련된 퀴즈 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답 보내주신 분 중에서 추첨을 통해서 기능성 샴푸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문제 나갑니다. 재난 문자는 이곳 소관입니다. 여기서 이곳은 어딜까요? 1번 행정안전부, 2번 교육부, 3번 국토교통부. 네, 정답 알고 계신 분들은 샵 2260, 샵 2260번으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나 사진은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재난 문자는 이곳 소관입니다. 여기서 이곳은 어딜까요? 1번 행정안전부, 2번 교육부, 3번 국토교통부. 네, 정답 알고 계신 분들은 샵 2260, 샵 2260번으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나 사진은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고요. 추첨을 통해서 기능성 샴푸 보내드리겠습니다. 생방송 오늘 저녁 부산입니다. 이 시간은 에코델타시티 대성베르힐 제공입니다.
부산의 미래 에코델타시티의 비전과 계획된 중앙공원.
아이의 미래를 위한 유치원, 초중고 예정의 안심학군까지.
360도 에듀 파노라마를 한걸음에 누리다. 에코델타시티 대성베르힐.
그랜드 오픈 051-783-7000 부산 에코델타시티 PFV.
돈 버는 시간. 이 시간 함께 하시면 돈을 버실 수 있습니다. 경제가 어렵고 월급은 그대로인데 보험료는 점점 오르는 분들 아마 걱정이 많이 될 겁니다. 또 보험료가 오르지 않더라도 매달 내던 보험료가 부담인 분들도 많을 텐데요. 오늘은 보험료를 줄이는 방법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최동기 전문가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 먼저 공개하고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주제는 보험료입니다. 네, 세 글자 보험료인데요. 보험에 가입하려면 그에 걸맞는 보험료를 내야 되죠. 하지만 이 소득 대비 적절한 보험료를 낸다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네, 오늘의 주제를 보험료로 정하게 된 이유는 보험료를 많이 내면 무조건 많은 보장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나도 모르게 남들보다 비싼 보험료를 내고 계신 분들을 좀 도와드리기 위해서 오늘과 같은 주제를 정해봤거든요.
네.
내 보험료 속에 숨어있는 비밀 오늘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저도 궁금해지는데요. 오늘 사례자님의 사연 먼저 듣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볼게요.
2년 전 기존에 다니던 회사를 퇴직하며 받았던 퇴직금으로 식당을 오픈했습니다. 잘 운영해서 노후 생활을 안정적으로 하고 싶었는데 코로나로 인해 9개월 정도 버티다 결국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인의 소개로 택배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식들에게 부담을 줄 수 없었기에 생활비라도 벌어보고자 시작한 일이 제 적성에 잘 맞더라고요. 택배 일을 하며 여러 사람을 만나는데 소개를 받아 제 보험도 가입했습니다. 나이가 들면 병원에 갈 일이 많아지니 보험 가입을 잘 해둬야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는다고 하셔서 여러 건 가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 아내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부부 합산 월 보험료가 90만 원 정도 지출이 됩니다. 택배 일을 하고 있는 지금은 보험료를 감당할 수 있지만 이 일을 그만두면 유지가 힘들 것 같더라고요. 저희 부부 보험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정말 마음고생이 심했을 것 같습니다. 이 퇴직금으로 식당을 열었는데 코로나 여파로 9개월 뒤에 폐업을 할 수밖에 없었다고 해요. 정말 마음이 아픈데요. 그래도 다시 택배 일을 하면서 안정을 찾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또 이번에는 보험이 문제입니다. 부부 합산 보험료가 90만 원이나 된다는데 이걸 어떻게 도와드리면 좋을까요?
네, 부부 월 보험료가 90만 원, 1년이면 1,080만 원이고요. 10년이면 1억 800만 원, 20년이면 무려 2억 1,600만 원을 내야 되거든요.
아, 네.
사례자님께서 식당을 운영하기 위해서 그 쓴 돈이 한 2억 정도 되던데, 그에 상응하는 돈을 이제 보험료로 또 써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하지만 사례자님 부부 보험은 20년 납이 아니라 납입 기간이 이제 30년 납 이상인 상품도 있었기 때문에 더 많은 보험료를 납부하셔야 되는 상황이죠.
네. 사례자님 부부는 왜 그렇게 많이 내고 계셨던 걸까요?
일단 뭐 식당을 운영하면서 힘든 시간을 보낼 때 아프기라도 하면 큰일이다 싶어서 이제 보험에 가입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셨고요. 그렇게 가입하고 있던 보험을 택배 일을 시작하면서 직장 동료 아내가 이제 보험 일을 시작하게 되었는데, 야, 좀 도와달라는 부탁을 하자 거절하지 못해서 보험을 추가로 가입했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자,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사례자님 부부가 좀 엉뚱한 보험에 가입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엉뚱한 보험이요? 도대체 어떤 보험이길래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네, 사례자님 부부가 가입한 보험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건 바로 유병력자 보험이었습니다.
유병력자 보험이요. 그 유병력자 보험이라고 하면 이 기존 병력 때문에 일반 보험 가입이 힘든 분들이 선택하는 보험이죠. 혹시 사례자님 부부 건강 상태가 좀 안 좋았나 봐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엉뚱한 보험에 가입을 했다라고 얘기를 한 건데 사례자님 부부는 정말 건강하셨거든요.
네. 네? <laughs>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병력자 보험에 가입을 해서 일반 건강보험에 비해서 30% 이상 비싼 이제 보험료를 지출하고 계셨던 거죠.
네. 그럴 수도 있군요.
최근 이런 일들이 정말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는데 그 이유는 보장 한도 때문입니다.
네. 심지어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다. 근데 건강한 사람인데 보장 한도 때문에 유병력자 보험에 가입을 한다고요.
네, 맞습니다. 보험회사는 이 손해율 때문에 60세 이상 보험 가입자에겐 많은 분들이 찾는 뭐 뇌혈관 질환이나 허혈성 심장질환 같은 보장 한도를 소액만 허락을 하거든요. 하지만 유병력자 보험은 무조건 뭐 보험료를 더 받으면 되니까 뇌혈관, 뭐 허혈성 심장질환 보장을 자유롭게 이제 가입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건강한 분들이 이제 유병력자 보험을 가입하게 되는 것인데, 하지만 모든 회사가 이런 건 아니니까 잘 찾아보시면 60세 이상 보험 가입자도 얼마든지 일반 건강보험에서 뇌혈관이나 허혈성 심장질환 보장을 가입을 하실 수 있거든요.
네.
사례자님 역시 뇌혈관, 허혈성 심장질환 보장에 대한 설명만 들었지 본인들이 가입한 보험이 유병력자 보험이란 사실은 전혀 모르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아니 근데 뭐 가입할 때 약관도 읽어보고 할 텐데 유병력자 보험이라는 걸 모를 수가 있나요?
네, 유병력자 보험 상품명엔 간편이라는 단어 또는 간편심사라는 단어가 들어가거든요.
네.
그런데 보험가입자 입장에서는 그냥 뭐 간편하게 가입하는 보험이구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하지, 이 보험이 유병력자 보험이라는 사실은 뭐 제대로 설명을 듣지 않으면 모르는 경우가 꽤 많죠.
아, 유병력자 보험이라는 게 아니라 간편보험 뭐 이렇게 돼 있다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아, 네네.
네, 지금 방송 듣고 계신 우리 청취자분들 중에서도 병원에 간 이력이 없고 평소 건강관리를 잘 해서 건강한데도 혹시 간편 또는 간편 심사라는 단어가 보험에 들어가 있진 않은가요? 만약 들어가 있다면 일반 건강보험 대비 30% 이상 비싼 유병력자 보험일 수가 있습니다. 꼭 한번 점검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보험, 저축, 그리고 재테크 상품이 잘 가입된 건지 궁금하시다면 샵 2260, 샵 2260번으로 상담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세요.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는 100원이고요. 개인별 맞춤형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전문가님, 그러면 유병력자 보험 같은 경우는 주로 어떤 분들이 가입을 하나요?
네, 유병력자 보험은 과거 중증질환 진단을 받았거나 이로 인한 치료를 하고 계신 분들, 혹은 건강 상태가 좋지 않아서 약을 꾸준히 복용하고 계신 분들이 가입하는 보험이 바로 유병력자 보험이거든요.
네.
하지만 고혈압, 고지혈증 약을 복용하신 분들은 이제 유병력자 보험이 아닌 일반 보험 가입이 가능하고요. 최근엔 당뇨약을 복용하시는 분들도 일반 실손보험 가입이 가능해졌거든요.
네.
당뇨약을 복용한다라는 이유로 유병력자 실손보험에 가입하고 계신 분들은 하루라도 빨리 일반 실손보험으로 변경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고혈압, 고지혈증, 그리고 당뇨 약을 드셔도 일반 실손 가입이 가능하다라고 방금 말씀을 하셨는데 그 유병력자 실손이랑 일반 실손 혹시 보장 차이가 어느 정도 될까요?
네, 유병력자 실손보험은 약값이나 MRI, 그리고 도수치료, 증식치료, 비급여 주사료 등이 보장이 되질 않는다라는 점이 가장 큰 특징이고요. 그리고 본인 부담금도 30%인데 일반 실손보험에 비해서 보험료는 상당히 비싼 편이죠.
상대적으로 보장을 못 받는 부분이 꽤 있을 것 같아요. 이 당뇨약 복용으로 유병력자 실손 가입한 분들 점검을 꼭 받아보셔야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사례자님 어떻게 도와드리면 좋을까요?
네, 일단 유병력자 보험을 모두 정리하고 일반 건강보험으로 보장을 좀 구성해 드렸는데 암진단비는 5천만 원, 항암 방사선 치료비 1천만 원, 표적항암 치료 5천만 원, 뭐 뇌질환이나 심장질환 보장에 수술비까지 잘 챙겨서 보장을 꾸려드렸고요. 부부 월 보험료는 90만 원에서 46만 원으로 조정을 해드렸거든요.
오.
최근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중입자 치료 때문에 항암 방사선 치료비 1천만 원을 넣어드렸고 헬스케어 서비스까지 받을 수 있게 좀 도와드렸습니다.
네. 근데 좀 전에 그 중입자 치료 말씀을 하셨잖아요. 이게 정확히 어떤 건가요?
네, 중입자 치료는 탄소 입자를 빛의 속도로 올려서 암세포에만 조사하는 방식으로 무혈, 무통, 무재발의 치료로 불리고 있거든요.
오, 네.
뭐 정상 조직에는 영향을 주지 않고 암세포만 파괴하는 치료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치료 시간 역시 2분에서 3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는다라는 게 가장 큰 특징이고요.
네.
중입자 치료 보고서에 따르면 전립선암은 100%, 간암은 90%, 폐암은 80%의 완치율을 보이고 있고요. 재발된 암이라도 45% 수준까지 치료가 가능한 것으로 알려진 꿈의 암 치료라고 불리는 것이 바로 중입자 치료입니다.
정말 혁신적인 치료법인 것 같아요. 그럼 이것도 실손으로 보상이 가능한가요?
네, 보상이 가능하지만 중입자 치료는 입원보다 통원 치료로 가능하기 때문에 실손보험은 1월 통원비 한도가 보통 10만 원에서 최대 30만 원이거든요. 근데 중입자 치료 1회 치료 비용은 500만 원 정도에 달하기 때문에 실손보험만으로는 감당하기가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네.
자, 많은 분들이 표적 항암 약물 치료 보장으로 중입자 치료를 대비하려고 하는데 표적 항암 약물 치료는 중입자 치료를 보상하지 않는다라는 점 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네.
그래서 암 진단비와 항암 방사선 치료비 보장이 잘 가입되어 있어야 되고 중입자 치료를 받기 위해선 병원 예약을 해야 되는데 대학병원 예약해 보신 분들 잘 아시겠지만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거든요.
맞아요.
네, 대기 없이 단시간에 예약을 도와주는 것이 바로 헬스케어 서비스입니다.
네. 근데 오늘 사례자님은 이렇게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는 게요. 우리 전문가님께서 이걸 모두 반영해서 보장을 만들어 주셨다고 합니다. 내 금융상품이나 보험이 목적에 잘 맞게 가입된 건지 점검받고 싶으시다면 문자번호 샵 2260, 샵 2260번으로 상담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세요. 방송하는 전문가가 직접 무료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는 100원이고요. 상담은 무료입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네, 그럼 오늘의 핵심 포인트 짚어주실까요?
네, 핵심 포인트 첫 번째는 병원을 간 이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내 보험에 간편 또는 간편 심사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다면 이는 유병력자 보험이니 점검이 필요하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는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도 일반 실손보험에 가입이 가능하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꿈의 치료라 불리는 중입자 치료, 표적 항암 치료로 보장받을 수 있는 게 아니고 실손보험으로도 보상받기 쉽지 않기 때문에 이에 대한 대비를 위해선 암보험 점검을 다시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세 가지 포인트 살펴봤습니다. 가정경제 위기가 찾아왔거나 지출 관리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 또 보험과 관련해서 전문가의 무료 상담이 필요하다면 멀리서 찾지 마시고요. 샵 2260, 샵 2260번으로 상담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세요. 방송하는 전문가의 무료 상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나 사진은 100원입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최동기 전문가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방송 중에 말씀드리는 내용은 어디까지나 청취자분들의 올바른 투자 판단을 위해서 참고로 드리는 말씀입니다. 금융상품 가입이나 해지는 스스로의 책임으로 결정하셔야 한다는 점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생방송 오늘 저녁 부산입니다. 오늘 시작하면서 퀴즈 출제했는데요. 당첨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난문자는 이곳 소관입니다. 여기서 이곳은 어딜까요? 가 문제였고요. 1번 행정안전부, 2번 교육부, 3번 국토교통부라는 보기 예시 중에서 정답은 1번 행정안전부입니다. 네, 오늘도 많은 분들이 문자 보내주셨는데요. 6786님, 정답 1번입니다. 행정안전부 지역마다 세분화돼서 더 가까이에서 안전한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의견 보내주셨고요. 그리고 6220님, 1번 행정안전부입니다. 반갑습니다. 퇴근길에 항상 함께하고 있습니다. 라고 보내주셨어요. 네, 감사하고요. 그리고 6786님, 정답은 1번 행정안전부입니다. 너무 많이 쏟아져서 잘 안 보고 삭제했던 적이 있는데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라고 의견 보내주셨습니다. 당첨자는 1387님 그리고 3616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기능성 샴푸 보내드릴게요. 네, 생방송 오늘 저녁 부산입니다. 프로야구 중계 관계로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아나운서 서효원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